요한계시록 틀 이름은 영광의 면류관. 1장 복구름 교회, 2장 에서 버두, 3장 사빌라, 4장 보좌에 계신 하나님, 5장 인봉한 책과 어린 양, 6장 여섯인 재앙, 7장 인침받은 14만 4천, 8장 나팔재앙 1, 4, 9장 나팔재앙 5, 6, 10장 작은 두루마기 책, 11장 두 증인, 12장 여자용 환상, 13장 두 짐승 환상 666, 14장 14만 4천 성도 마지막 추수, 15장 대접재앙 준비, 16장 일곱 대접 재앙, 17장 큰 음녀 환상, 18장 큰 바벨론 멸망, 19장 혼인잔치 재림, 20장 천년왕국, 21장 새하늘과 새 땅, 22장 천국생활 마라나타. 아멘, 아멘.